예, 안녕하세요. 해쉬더우드의 오영찬 실장입니다. 자, 오늘 DIY 키트로 만들 제품은 요 심플한 액자 조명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 액자 조명은 그냥 요 프린트한 요 인쇄물을 가지고 요 인쇄물에다가 인화 물질을 이런 이, 어, 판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인쇄를 한 다음에 잘 말려서 건조를 시키고, 그 다음에 쫙 떼서 이런 액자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그, 그 사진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사진은 이제 본인이 그 뭐 여행을 다녀, 다니, 다녀오셨다던가, 뭐 아니면은 뭐, 뭐 추억이 담긴 뭐 데이트 하던 뭐 사진이라던가 이런 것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 사이즈는 저희가 십에 십오 그리고 십삼에 십팔 사이즈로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트 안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셔서 이렇게 그 프린트를 뽑으시면 되고요. 자, 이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사진을 이제 이 테두리만큼 해서 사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칼을 쓰실 때는 좀 위험하시니까 조심하시고, 자, 이렇게 쓱 잘라주시고, <clears throat> 자, 저희 키트 제품에 이 칼이나 자 같은 기본적인 그 도구 같은 경우는 안 들어있으니까 집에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어느덧 다 잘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백 밀리미터에 십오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그리고 센티미터로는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요, 요, 그 나무 판을 제가 재단해서 준비했는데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신 거는 이 인화 물질을 바르기 전에 요 나무의 옹이 같은 부분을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 이제 얼굴 같은 경우가 이렇게 그, 어, 옹이에 딱 맞게 맞아버리면 이제 얼굴에 옹이가 되어 있는 상태여서 좀 이 사진이 인화가 돼도 좀 보기 안 좋은 형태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인화, 어, 나무판의 옹이를 잘 피해서, 예, 이렇게 제작하는, 이렇게 붙일 곳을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인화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인화를 할 물질은 여기 젤 미디움이라는 이 인화 물질이 있습니다. 이 인화 물질을 곱게 펴 발라주시면 되는데, 곱게 펴 발라주시기 전에 자, 이런 그 사포로 이백이십 방 거친 사포로 양 끝을 살짝 이렇게 가시 같은 거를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쓱쓱쓱 제거해 주시고, 요 인화 부분에도 이렇게 한 번씩 쓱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쓱쓱 예, 이렇게 밀어주시고, 뒷면에도 이제 그 나무에 이 거치대 판을 붙일 테니까 가시가 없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말끔히 제, 이렇게 가공된 이 판에다가 인화물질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인화물질이랑 코팅물질이 있는데 두 가지를 잘, 선, 잘 이렇게 확인하시고 바르셔야 돼요. 예. 자, 이렇게 그 인화물질을 잘 곱게 넓게 펴 발라줍니다. 자, 넓게 펴 발라주시고, 자, 이렇게 넓게 넓게 펴 발라주시고, 자, 이 끝에 인화물질이 잘 붙어있는 게 중요합니다. 끝에서 인화물질이 잘 붙어 있어야지 그 끝에가 잘 떨어지, 잘 떨어지지 않고 끝에도 좀 균형 있게 잘 붙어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쓱쓱쓱쓱 이렇게 발라주시고 좀 넓게 펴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이 인화된 프린트를 이 나무에다가 쭉 붙여보겠습니다. 먼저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쫙 발랐습니다. 자, 자, 원래는 이 상태에서 외국 사이트나 외국 뭐 동영상 보시면 이 상태에서 뭐 하루 정도 기다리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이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일 분 안에 그 마르는 시간을 단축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까요? 예.
자, 전자레인지에 너무 많이 돌리면 일 분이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에 너무 많이 돌려버리면 이제 나무에서 열기가 나고 이제 펑펑 터진 소리도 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제 일 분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일 분 삼십 초에서 일 분. 그리고 계속 주, 그 전자레인지 안쪽을 주시하시면서 이제 이 기포가 올라오는지, 그 인화 물질과 그 프린트물이 기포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부풀어 오는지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잘 건조가 되는 것 같네요. 이게 좀 빠른 시간 안에 건조를 하는 거라서 좀 많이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그와 반대로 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있다면 약간 굴곡된 형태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런 것도 제가 나중에 한 번씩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한 삼십 초 지났네요. 예. 자, 자, 요런 거는 저희가, 제가 세계여행을 했을 때 다녀왔던 장소고요. 이렇게 추억이 담긴 이런 액자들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다 됐네요. 자, 아, 기포가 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이게 꺼내실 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자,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기포 형태로 좀 부풀어 올라와 있거든요. 자, 요런 거를 이렇게 놓으시고, 그 물에 적셔진 이 헝겊이나 수건을 대서 이렇게 잘 놓고 꾹 눌러줍니다. 기포가 그 나무에 잘 붙게끔 적셔진 헝겊을 이용해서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 수분 때문에 그 나무에 다시 붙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고, 너무 기포가 많이 올라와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꾹꾹꾹 눌러줄게요. 자, 이런 형태에서 다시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 자, 물로 묻혀서 다시 한번 꾹 눌러주세요. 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 나무판에 이렇게 정확하게 인쇄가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스폰지를 이용해서 이제 한번 쓱쓱 이 남, 그 종이의 섬유질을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이 에이포 용지에서 프린트된 면과 종이의 섬유질 면을 이렇게 분리하는 형태인데요. 자, 굉장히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이게 실패율이 굉장히 높아서, 자, 저희도 많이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나무의 섬유질이, 어, 종이의 섬유질 부분이 이제 분리가 됩니다. 자, 조심조심 이렇게 떨어뜨리고, 자, 떨어뜨리고, 자, 다시 한번 조심조심 이렇게 섬유질 부분을 떨어뜨려 주시고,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예, 마른 스폰지로 다시 한번 이 섬유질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보내주세요. 자, 너무 이게 급하다고 이렇게 빡빡빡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다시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하실 때 좀 조심히 섬세하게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잘 됐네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마른 스펀지로 쓱 떨어뜨려 주시고, 자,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쓱쓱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섬유질 부분이 어느 정도 다 떨어졌을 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가장 실패율이 높고 이제 그 얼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떨어지기 쉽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해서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제 인화된 부분이 어느 정도 좀 선명하게 보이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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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가 됐죠. 어느 정도 이제 많이 벗겨져 나갔어요. 자, 이제 끝에를 좀 조심스럽게 좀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끝에 부분을 조심스럽게 자, 떨어뜨려 주시고, 물을 묻혀서 좀 쭉쭉쭉 떨어뜨려 주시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뜨려 주십니다. 자, 이 상태가 됐죠? <clears throat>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최대한 조심스럽게 끝에 부분을 손으로 쭉쭉쭉쭉 하신 다음에 이렇게 흰색 부분을 최대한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섬유질이 흰 부분과 좀, 좀 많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이런 부분은, 이런 큰 부분은 이렇게 손으로 쑥쑥쑥 밀어주시고, 이제 이렇게 조그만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자, 이렇게 잘 떨어뜨려 줍니다. 이렇게 마른 스펀지로 쑥쑥쑥쑥 떨어뜨려 주시고, 자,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굉장히 조심히 하셔야 돼요. 굉장히 섬세하게 조심히 이렇게 떨어뜨리면 어느 정도 잘 나왔네요, 사진이. 미세한 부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다 털어낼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옆면도 마찬가지로 쭉쭉쭉 털어내고, 자, 됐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흰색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통과, 물을 한번 다시 묻혀볼까요? 자, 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자, 자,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인도 갔을 때 이제 그 낙타 축제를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습니다. 낙타 축제를 보러 갔는데 요 사방에서 끝까지 낙타가 전부 다 있었어요. 네. 그리고 요 이 노래하는 이 악사들은 이제 그 주변을 다니면서 이렇게 노래도 같이 하는 이런 악사였고, 요 악사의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 아들. 이렇게 굉장히 섬세하게 조심조심히 이렇게 벗겨주시고, 눈 부분과 머리 부분도 굉장히 조심조심히 벗겨주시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느 정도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부분만 조금만 더. 자, 자, 이 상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잘 벗겨내진 것 같아요. 자, 물 한번 다시 한번 묻혀볼까요? 자, 물을 스폰지에다가 다시 한번 쓱 묻혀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 인화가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인화가 잘 됐으니까, 자, 이제 코팅을 마무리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쓱쓱 쓱쓱쓱 이렇게 벗겨주시고, 이 옆면도 잘 벗겨주시면 좋아요. 자, 자, 이렇게 다 벗겨졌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굉장히 깨끗하게 벗겨졌는데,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 상태로 이렇게 벗겨진 인화가, 나무판에 인화가 된 부분을 이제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코팅은 여기 보시면 이 코팅 물질이 있어요. 조금 이제 부족한 부분, 부족한 부분을 이쪽 통해서 좀 채워서 이렇게 넓게 펴발라 주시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잘 펴발라 주시고, 요 부분 보이시죠? 자, 요 부분을 잘 발라주시고, 자, 쓱쓱, 쓱쓱쓱 발라주시는 겁니다. 자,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넓게 그 곱게 좀 펴발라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다 발라주시는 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상태 한번 보시죠. 요렇게 이제 코팅 부분, 인화가 된 부분에 코팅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코팅 인화 물질을, 코팅 물질을 이렇게 넓게 펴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요 토치를 이용해서 이제 한번, 자, 이거 한번 어디 갔나요? 자, 요걸 이용해서 한번 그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발-, 발견한 방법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이제 이 토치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말려두시면 이 인화가 자연스럽게, 이 코팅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하지만 저희는 시간을 좀 더 단축하고 이제 뭔가 이제 좀 빈티지스러운 느낌을 주거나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제 파이어 인화 방-, 코팅 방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쓰실 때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그 인화를 하실 때 그 불을 가까이 대지 마시고, 불을 가까이 대면은 더 위험하니까 이렇게 기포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인화하는 부분에서 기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자, 멀리서 이 열기를 이용해서 인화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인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나요? 자, 이 파이어 방식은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하시면은 거의 다 마릅니다. 코팅이 되고요. 자, 이제 슬슬 선명하게 코팅이 되기 시작하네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코팅된 부분이 잘 보이도록 이렇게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끝에 부분부터 이렇게 잘 건조가 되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코팅이 되는 것 같네요.
자, 토치를 사용하실 때는 이제 굉장히 위험하니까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서 어린이나 이제 그 좀 위험하신 분들은 그 어른들의 도움을 좀 받으셔서 하시고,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삼십 분, 아니 세 시간 정도 말리시면 충분히 인화가 되니까 그렇게 말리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자, 인화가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코팅 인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고, 자, 한번 볼까요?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코팅 인화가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 상태 그대로 놔두신 다음에, 자, 뒤로 한번 이 나무의 거치 부분을 한번 붙여볼게요. 자, 나무의 거치 부분은, 자, 이렇게 뒤쪽을 잘 눕혀서 잘 세우시고, 자, 요, 요 나무대를 하나씩 드릴 텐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쓱쓱쓱 잘 떨어뜨려 주시고, 자, 요 상태로 이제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발라줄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순간접착제를 요 겉 표면에 나무의 마구리면 쪽에 이렇게 잘 발라주시고, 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위치를 이렇게 놓고, 자, 요 정도가 적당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만 더 해볼까요?
자, 요 정도로 한 십 초? 십 초 정도 있어 볼게요. 자, 벌써 이제 다 붙은 것 같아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 이십 분 만에 이제 그 나무 액자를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추억이 담긴 나무 액자를 만드셔서 예, 기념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키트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 이 DIY 카페를 보시면은 신촌에 현대백화점 신촌점 뒤쪽에 그 커피 디지라는 곳이 있는데, 커피 디지라는 곳에서 저희가 DIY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저렴한 가격에 제작을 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신촌에서 데이트 하실 때나 이렇게 뭐 신촌 주변을 이제 둘러셨을 때 한번 들려, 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DIY 키트 심플 액자를 제작하는 것을 완성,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